이예지 기자, 백종원의 골목식당. 정인선의 청초한 셀카가 공개됐다. 최근 정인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조금 흐리지만 그래도 에메랄드빛 바다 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정인선은 미소를 지으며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다. 특히 아름다운 그의 모습에 시선이 집중됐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뻐요, 사랑스럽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정인선은 조보아의 후임으로 백종원의 골목식당 새 MC로 활약을 펼칠 예정이다. 지난해 3월 23일 MC로 합류해 다양한 매력을 뽐낸 조보아는 배우 활동에 집중하기 위해 골목식당에 하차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인선 인스타그램 백종원의 골목식당 새 MC 정인선은 1996년 드라마 당신으로 데뷔했으며 1991년 4월 25일 생으로 올해 나이 29세이다. 그는 총 496부작으로 지난 2004년 2월 27일 방영 종료된 드라마 매직키드 마수리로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린 바 있다. 한편 그가 출연하게 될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매 주 수요일 밤 11시 10분 SBS에서 방송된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요식업 대선배 백종원 대표가 각 식당의 문제 케이스를 찾아내 고 해결 방안을 제시 식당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교본이 되어줄 프로그램이다. 시청률은 7.0%, 닐슨코리아 제공이며 연출은 이관원, 정호진, 윤종호이며 작가는 황보경, 이혜민, 김현진, 정세영, 이민정, 한아름, 박민정, 강수진, 정세희, 이도희, 최민영, 임다솜이다. 추천기사, 픽, 백종원의 골목식당 조보아, 눈물의 하차 소감, 차기작 시크릿에서 만나요 피트. 정인선, 픽, 백종원의 골목식당, 조보아 가고 정인선 온다. 하차 이유는 무엇? 종합. 백종원의 골목식당 거제도 지세항 마지막 솔루션, 백종원 도시락집 위한 1일 장사나서 피트. 조보아 하차, 픽, 백종원의 골목식당 코다리찜 가게, 백종원 조언, 추가사리 칼국수하라, 시식단 호평, 픽, 백종원의 골목식당 거제도 지세항, 도시락집 사장님 대신 신화 앤디 투입, 1일 팀장 임명, 이슈, 백종원의 골목식당 회기동 벽화골목, 방송 후에도 피자집 붕어빵집 인기 여전해, 종합 백종원의 골목식당.
거제도 지세항 골목상권 살리기 본격 시작, 보리밥집 장사 중단한 사연은 백종원의 골목식당 조보아, 토끼김밥 작명에 넘치는 센스 보여, 작명소 차려도 되겠어. 백종원의 골목식당 코다리찜, 쓴맛의 범인은 100% 양념 같다. 아니면 하차하는 거지. 백종원의 골목식당 조보아, 사랑스러운 처피뱅, 이번에도 높.